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가서 제일 갈등하는 부분이죠. 순종해라. <laughs> 믿는 자의 삶은 과연 무엇인가? 저는 이런 고민 많이 했습니다. 무엇을 믿고 어디에 순종해야 되는가? 언약이 불분명한 사람은 어디에 순종해야 되는지 헷갈립니다. 무엇에 순종해야 되는지 헷갈립니다. 무엇을 믿고 어디에 순종해야 되는지 이거부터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세계복음화에 순종하는 삶은 성령 인도받는 삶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죠. 그죠? 근데 이 언약에 인간은 불순종합니다. 처음부터 인간이 창세기 3장 11절에 불순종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죠? 창세기 3장 11절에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하나님께서 인간의 불순종한 사건을 가르쳐주고 계세요. 아담은 자기 문제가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실 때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진단해 주실 때 누가 벗었음을 너에게 알렸느냐? 하나님한테 배우지 않은 것, 하나님한테 듣지 않았는 거 어디가 듣고 벗었는데 언제는 안 벗고 살았습니까? 벗어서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이렇게 말하죠. 네가 벗어서 하나님이 만나면 죽을 것이다고 누가 말해줬냐? 사단이 말해줬겠죠. 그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불순종한 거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죠. 그죠? 인간의 문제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불순종입니다. 인간과 하나님은 원수라고 나오죠. 그죠? 성경 말씀을 보면은 원수 되었을 때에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이 보기보다 하나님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마귀 닮아서. 마귀에게 오랫동안 길들여져 와서 그 아버지가 마귀이기 때문에 하나님 싫어합니다. 증오하죠. 그죠? 원수니까. 그거를 하나님께서 호세아서 6장 7절에 뭐라고 표현하셨냐면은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아담이 그냥 열매 하나 따먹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나를 반역하였다 이렇게 나와요. 반역은 우리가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그죠? 원래 왕이 있어요. 왕이 있는데 다른 사람이 반역을 일으킬 때는 이거 죽입니다. 원래 세워져 있던 왕은 죽여요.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은 내 마음의 왕좌에 계시던 하나님을 죽이는 걸 말합니다. 죽이는 사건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은 마귀와 편을 먹고 항상 하나님을 죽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불순종하는 존재예요. 사사기서 2장 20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죠. 그죠? 하나님을 죽이겠다고 달려드니까 진노하시죠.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이렇게 말씀하셨죠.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 목소리 듣지 않습니다. 순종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10장 16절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어디에 순종 안 합니까? 신약시대 때는 복음에 순종하지 않아요. 복음은 무엇인가요? 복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인간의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는 거죠. 그죠? 그 말씀 안 믿습니다. 현실 보면 문제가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말씀 안 믿어요. 그래서 문제 해결하러 막 돌아다니는 인본주의 쓰는 거죠. 그죠? 복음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로마서 10장 3절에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합니다. 인간은. 더러운 거죠. 자기 의 세우는데 목적을 둡니다. 그래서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습니다. <laughs> 하나님 말씀 되게 재밌게 하시죠? 자기 얼굴 세우는데 힘을 씁니다. 하나님 의에 그리스도 안 붙잡으려고 힘을 쓰는 겁니다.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에베소서 2장 2절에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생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이랬어요. 불순종의 아들들이 불신자들이죠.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 있습니다. 사단이죠. 베드로전서 2장 8절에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랬어요. 이 말씀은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언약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넘어지는 거죠. 그죠? 요한복음 3장 36절에 하나님께서 또 뭐라고 하셨냐면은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보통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영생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믿는 것과 순종을 같은 대열에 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 하면서 행동은 순종하지 않는 것은 믿지 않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믿어요. 주일날 예배 안 드립니다. <laughs> 그거는 믿는 게 아니죠. 그죠? 순종하지 않는 거는 믿지 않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내가 순종이 안 될 때는 구원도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물고기가 물을 만났는데 물이 싫어서 밖으로 뛰어나갑니까? 하나님을 만나셨다면 하나님을 만나는 그 예배 자리가 너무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배가 안 드려진다. 하나님 말씀이 안 믿어진다. 나 구원받았는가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순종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순종은 어떻게 하는가? 복종은 어떻게 하는가? 완전하게 순종하셔서 그리스도 일을 완성하신 분이 예수님이시거든요. 히브리서 5장 8절 9절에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본이 되게 하셨어요. 빌립보서 2장 8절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사람의 모양을 입으신 것도 자기를 낮추시는 건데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어요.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죽기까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셨습니다. 로마서 5장 19절에 그래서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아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아담의 후손들이 싹 다 죄인이 되었어요. 그러나 한 사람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심으로 인해서 그리스도 뒤에 오는 많은 사람들은 다 의인이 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서 7장 27절에 그리스도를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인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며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다 그리스도를 섬기고 그리스도를 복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리스도께서 먼저 하나님의 앞에 순종하셨기 때문에. 에베소서 1장 22절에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예수님의 순종하심으로 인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창조주로 인정을 하시고 그분의 그 이름을 만물을 그의 발 아래 그 이름 앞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삶은 어떻게 되는가? 순종입니다. 순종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 있어요.
히브리서 12장 9절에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사무엘상 15장 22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죠? 예배 다 드려줬어. 이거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신다는 말이죠. 그리스도의 언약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신 일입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에 갈대 우르 지역을 떠나라 할 때 자기 갈 바를 몰랐어요. 그래도 순종해서 나갔습니다. 그 사실을 하나님께서 의로 보신 거죠. 하나님 말씀 믿는 믿음을 보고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셨다 했어요. 로마서 6장 16절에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줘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제가 메시지 할 때 마귀에게 종노릇 한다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근데 나는 마귀한테 종노릇 안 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누구에게 순종하시는지 보면 됩니다. 마귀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교회에 다닌다는 이유로 내가 마귀에 순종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어디에 순종하는지 보면 압니다. 내 인생의 모든 스케줄이 남편과 시댁 중심으로 되어 있는 자는 남편의 종입니다. 남편 뒤에 마귀 있어요. 내가 행동하는, 내가 순종하는, 내가 행동하는 모든 기준이 돈이면 돈의 종노릇 하는 거예요. 돈에 순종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주일날 돈 버느라고 교회 못 옵니다. 그거는 뭐 하는 거죠? 돈에 순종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돈의 종이 되는 거죠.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랬어요. 그래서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죄의 종은 사망에 이릅니다. 지옥 갑니다. 죄의 종이라는 말은 구원 못 받았다 이 말입니다. <laughs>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아요. 이거 좀 엄밀하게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좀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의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죠? 베드로전서 1장 12절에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진리가 뭐죠? 진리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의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피만이 인간의 영혼을 깨끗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을 받은 자만이 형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13절에 베드로전서 1장 12절에 고린도후서 9장 13절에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이랬죠. 그죠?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랬어요. 어디에 무엇을 믿고 어디에 복종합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라고 했죠. 그죠? 우리가 무엇을 믿고 어디에 복종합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십자가 부활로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요. 어디에 복종합니까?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는 그 말씀에 복종하는 것이죠. 그죠? 예수님의 부활 승천 메시지 명령하신 그 명령에 복종하셔야 되는 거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데 복종하시고 모든 민족으로 가서 땅 제자 삼아라, 만민에게 복음 전파해라, 어린 양을 먹이라, 땅 끝까지 증인되리라, 그 말씀에 복종하셔야 됩니다. 내가 믿어요. 믿는데 교회 안 옵니다. <laughs> 아, 믿는데요 이러면서 예배 안 드립니다. 믿는데 이러면서 세계복음화 하자면은 돈 아까워요. 안 믿는 거죠, 이거는. 그죠? 하나님이 있다는 것은 믿겠죠. 네, 이 땅의 모든 종교인들은 인간 이외에 거대한 존재가 있다는 걸 믿습니다. 그 존재론적인 믿음인데요. 그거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을 때에만 구원받습니다. 이거를 구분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 영상에서 계속 내가 만난 하나님이 누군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몸을 찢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셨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마음속에 그려놓은 하나님, 내가 좋아하는 하나님, 돈 주는 하나님, 내한테 평안을 주는 하나님, 내 문제 해결해 주는 내 마음에 드는 하나님, 능력 있는 하나님, 이런 거 찾으셔가지고 그런 거 섬기다가 지옥 갈 수 있습니다. 어디에 복종하고 어디에 순종합니까? 그리스도는 관심 없고 세계복음에 관심이 없다면 지금이라도 돌이키셔야 됩니다. 그렇죠? 무엇을 믿고 어디에 순종하고 무엇에 복종하십니까? 그런즉 고린도후서 10장 5절 6절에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이랬죠. 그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이랬어요. 우리가 어디에 복종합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에 인간은 대적합니다. 하나님 싫어하거든요. 마귀 닮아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해서 높아진 자기 사상, 생각 다 무너뜨리게 돼요. 무너뜨리고 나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어디에 복종시키냐? 그리스도에 복종시켜야 돼요.
이렇게 말하면 말씀이 좀 어렵죠, 그죠? 제가 앞 영상에서 나에게 은행이 있지, 뭐 반찬은 주는 대로 먹어라 이런 사상이 가치관이 있었다고 했어요, 그죠? 이 가치관이 왜 생겼는가? 마음의 상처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그러면 이 가치관들이, 이 생각들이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래서 이 생각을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앞에 복종시켜야 돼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셔서 모든 문제 해결하신 것이 복음이죠. 그죠? 복음 앞에 이 생각을 복종시켜야 돼요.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의 복종에 온전하게 될 때에 다른 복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벌을 받습니다. 지옥 갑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하나님께 복종하셔야 되죠. 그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그 언약의 말씀, 세계복음화 그 언약의 말씀에 복종하셔야 됩니다. 그런 자는 마귀를 대적할 수 있어요. 마귀 아무리 대적하라 해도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고 말하라 해도 그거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다고 되겠나요? <laughs> 안 믿어지니까 대적 안 하는 거죠. 그죠? 말씀에 복종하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문제는 마귀의 문제, 죄의 문제, 사탄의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입니다. 이 문제 해결하러 오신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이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복종하면, 이 말씀이 믿어지면 마귀도 대적하고 죄가 나타날 때 피언약 붙잡고 성령의 역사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의 생명이심이 믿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마귀를 대적하셔야 됩니다. 대적하면 피합니다. 마귀 도망갑니다. 그리스도 이름 앞에. 내가 나가라 해서 나가는 게 아니고 내가 복종한 그리스도 그 이름에 마귀도 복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지금 나 없을 때도 항상 복종하여. 어디에 복종해요? 그리스도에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나님은 두렵고 떨리는 분이죠. 경외스러운 분입니다. 마귀한테 잡혀가 무서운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어마무시한 분인데 나와 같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을 경외하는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가 행위로 해서 구원받는다는 뜻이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마귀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 놓으셨어요. 옮겨놓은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laughs> 죄 짓다가 옮겼기 때문에 죄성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길에 도전하셔야 됩니다. 천성을 향해서. 그래서 구원을 이루라고 표현하신 거고요. 사도행전 6장 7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져야 되는데 내 생각이 왕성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느니라. 어디에 복종합니까? 그리스도에 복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예루살렘에 가득 찼을 때, 왕성하여졌을 때, 복음의 말씀이 왕성하여졌을 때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 무리까지도 이 그리스도의 도에 복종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이거죠. 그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되신 그 언약의 말씀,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내 안에 왕성해지고 우리 주변에 이 나라에 왕성하여질 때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여질 때 세계복음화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자의 삶은 순종입니다. 어디에 순종합니까? 무엇에 순종합니까? 어디에 복종합니까? 네, 근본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부활 메시지에 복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